여기가 서울이구나. 장군, 오늘의 일정을 브리핑해 보시오.
예, 어라하. 오늘은 서울의 hot place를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서울 백성들에게 얼마 남지 않은 백제문화제를 알리시면 되옵니다.
그러한가? 그럼 이곳에서 먼저 백제문화제를 알리고 다음 장소로 이동하면 되겠구나. 서울 백성들에게 알리노라! 9월 28일부터 10월 6일까지 총 9일간 공주와 부여에서 백제문화제가 열린다고 하니 시간들 내어 많이들 참석하길 바라노라.
성은이 만극하옵니다.
<laughs>
어라하, 이곳이 바로 서울 백성들이 자주 찾는 어린이 대공원이옵니다.
서울에는 백성들이 신나게 유희를 즐길 수 있는 곳이 참 많은 듯하구나.
서울 백성들이 이리 신나게 노는 모습을 보니 짐도 기분이 아주 좋구나.
어라하, 그럼 여기서도 백제문화제를 서울 백성들에게 한 번 더 알려주시면 좋을 듯하옵니다.
오, 그거 아주 좋은 생각이오. 서울 백성들에게 알리노라! 9월 28일부터 10월 6일까지 총 9일간 부여와 공주에서 백제문화제가 열린다고 하니 시간들 내어서 많이들 참석하길 바라노라.
성은이 만극하옵니다.
<laughs> 어허, 요즘이 어느 시대인데 아직까지 부채질을 하느냐?
전하, 죽을 죄를 지었사옵니다.
죽을 만큼 죄를 짓진 않았다. 공주, 모두에게 손풍기를 나눠주거라.
예, 어라하.
어라하, 이곳이 바로 내려가는 차편이 있는 고속터미널 2호입니다.
알고 있네. 요즘 젊은 백성들은 이곳을 고터라고 부르지.
맞사옵니다. 어라하, 내려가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이 백제문화제를 알리고 가심이 좋을 듯하옵니다.
뭐라? 한 번 더? 그거 아주 좋은 생각이야. 서울 백성들에게 알리노라. 9월 28일부터 10월 6일까지 공주와 부여에서 백제문화제가 열리게 되니 시간들 내어 많이들 참석하길 바라노라.